오늘 이월 이십육일 강남경찰서 교회 예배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하여 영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것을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여호수아 이십일 장 사십삼 절에서 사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아멘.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온 세계가 불안해하고 긴장해하고 있는 이때에 강남경찰서와 강남운전면허시험장 그리고 모든 협력교회와 성도들의 평안과 안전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지난주 예배 때 드린 말씀을 잠시 복습을 하면 여호수아는 여리고성과 아이성 전투를 승리로 이끈 후에 가장 먼저 제단을 쌓고 축복과 저주에 대한 모든 말씀을 낭독합니다. 이 내용을 기록한 신명기 말씀에는 모든 백성들이 아멘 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우리가 적용할 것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우선으로 여겨야 할 것이며 가장 중요시 여겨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축복과 저주의 말씀을 낭독했다고 한 것처럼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에 나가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고 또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 있는 회복에 대한 저주의 말씀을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점점 더 많아지게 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되겠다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여호수아 이제 오늘 말씀의 십삼 장부터 이십일 장까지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의 땅 분배가 완료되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주위에 안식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귀중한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나누어 보면, 첫째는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약속하신 것을 돌이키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사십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주시기로 하신 온 땅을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그 땅을 주시겠다고 동일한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에게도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다 성취되었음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산전수전을 다 겪어왔습니다. 어떤 때는 안 될 것 같은 상황에 놓여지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우셨고 대적을 물리치심으로 말미암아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어떤 약속이 있으십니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개인적으로 어떤 약속이 없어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날이 여러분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 교훈은 참된 안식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사십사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다고 했습니다. 여호수아서를 보면 일 장 십삼 절과 십오 절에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안식에 대한 단어가 기록되어져 있고, 그리고 쭉 건너뛰어서 오늘 본문의 말씀에 안식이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 분배 완료가 되기 전까지는 안식을 누리지 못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안식은 주변 가나안 사람들로부터 위협이나 압박 등으로부터 벗어난 평화로운 상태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정복해야 할 땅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에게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다 해결해 주겠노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주듯이 백성들에게 안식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안식을 누릴 겨를조차도 없을 정도로 불안해하고 때로는 불안을 넘어 공포스럽기까지 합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온 세계가 불안에 떨고 있고 눈에 보이지도 아니하는 그 바이러스로 인하여 사람들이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께로 더 나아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의지하여 우리의 짐을 제거해 주시고 안식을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깊은 곳까지 들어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된 안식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 번째 기억해야 할 귀중한 교훈은 하나님께서 믿음의 사람들을 늘 이기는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십사 절을 다시 보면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을 이스라엘 사람들의 손에 넘겨주셨다고 했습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은 이스라엘은 이제 또 한 번 따놓은 당상의 은혜를 맛보게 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또 전쟁의 어떤 전술로 보면 불가능한 것 같지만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을 기억하고 믿는 우리 역시 믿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기게 하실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불안해하고 있는 이때에 오늘 말씀이 여러분 모두에게 힘이 되고 위로가 되고 안식이 되고 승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붙잡으시고 그것을 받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안식을 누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승리의 기쁨을 누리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하십니다.
언제나 신실하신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안식을 주시고 승리의 기쁨 주시기를 간곡히 축원합니다. 아멘.